아무래도 힘이 있어야 되니까. 음. 어? 힘 빼고 자신 있게 브릿지 꽉 잡아. 어, 좀 더 빠르게. 응. 응. 괜찮아. 응? 응.
더 힘 빼요.
응. 더 힘 빼고. 응.
전보다 좀 힘은 좀 덜 들어간 것 같긴 한데 좀 더 빠르게
응. 힘 빼고 요번에는 이제 들어올 때 들어올 때 조금 빨리 들어와 봐. 왜냐면 이제 들어올 때 조금 빨리 들어오잖아. 그럼 자동으로 빨리 나가. 어, 그렇지. 왜냐면 이렇게 해서 우리가 정지해서 이렇게 나가도 힘이 빠지면 충분한데 지금은 좀 빨리 들어와 봐. 그러면 빨리 나간다. 어, 해봐. 치려고, 공을 치려고 하지 마. 그냥 빨리 들어와, 들어오기만 해봐. 빨리 들어오기만. 응. 어떻게 잘하려고 하지 말고 회전 끄트머리 주고. 자, 어때? 힘이 다르지?
달라졌어요.
그지?
힘 뺐는데 난
그렇지. 그렇게 가는 거야, 이제. 그, 이 공에 대한 뭘 어떻게 어, 힘이 나올까 이런 생각을 자꾸 하는 거야. 그러니까 불안한 거지. 그러니까 결국은 마지막에 힘이 들어가는 거야.
올리려고 해가지고.
그리고 다시, 응? 계속 이제 더, 어, 아무것도 아니네 이거. 어, 이거 나 지금 힘 다 뺐는데 내가 한 거, 그 내가 한 게 없어야 돼. 어? 내가 자꾸 뭘 하니까 잘 할지도 모르는 사람이 다 망가뜨리는 거야.
지금도 몸이 움직여. 몸이 모션이. 그것도 하지 마. 그거 하면서 틀어지는 거야. 치려고 몸이 딱 움찔하잖아. 그걸 하지 말라고. 다 치고 날 때까지 그냥 어? 내가 뭐 움직였어? 어? 딱 고정 끝. 마지막에 여기서 하지 말고 그냥 슉! 뭐야, 내가 쳤나 벌써? 할 정도로. 어? 다시 브릿지는 잡고. 자, 어때? 두께가 잘못 맞았지 사실은. 그런데도 힘이 살아있지. 이게 실패해도 이 정도는 돼야 되는 거야. 실패를 했는데, 어? 두께도 실패했고 사실은 샷도 실패를 했어. 그지? 그래도 공이 내 공이 내 마음대로 안 올 뿐이지, 어? 안 올 뿐이지 와야 된다는 거지. 다시. 굉장히 그 굉장히 자신 있게 그냥 뭐 이거 생각도 하지 마. 몸 푼다 생각하고 쑥쑥 보내 그냥. 브릿지 꽉 잡고 끄트머리를 쳐. 끄트머리. 그리고 이제 내 공도 보지 말고 이 공을 봐. 그리고 쭉. 자, 이게 이제 마음에 안 들게 쳤어 사실은. 근데 몸도 안 움직이니까 어때? 힘은 살아나지.
이건 좀, 이건 좀 덜했어요.
그렇지. 그리고 일단 뭐 스트로크도 한 번에 그냥 딱 갔잖아. 그런데도 힘이 이렇게 있잖아. 그러니까 편하게 이제 그걸 계속 살려내는 거야. 응? 아, 이건 뭐 별것도 없어. 그러면서 지금처럼 계속 쳐. 그러면서 조금씩 스피드를 살리는 거야. 조금씩. 뭐 욕심낼 것도 없어. 어, 몸에 힘 더 빼고, 어?
네?
자, 자신, 굉장히 자신감으로 그냥, 어, 뭐 별거 없다 생각하고, 이제 회전 끄트머리 정확히 주고, 자, 그래도 뭔가 느낌이 좀 괜찮지?
좀 좋아졌어요.
음.
근데 대회전에 대한 게 조금 걱정이 많이 없어졌어요.
음, 이렇게 이제 하나하나씩 가는 거야. 뭐를 다 하려고 할 필요 없이, 어? 대회전이 잘 안 돼? 그러면 힘도 조금씩 늘리는 거야. 모든 공을 한 번에 탁 이렇게 하지 말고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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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근데 어느 정도 갔는데 벌써 저기 가 있는 거야. 어? 그래야지 한 번에 욕심나고 거기를 가려고 그러면 힘들잖아. 그러니까 공을 뭐 어떤 공을 쳐도 쉬운 공부터 툭툭툭툭 치면 어 별거 없는데? 근데 나중에는 여기까지 와버린 거야. 근데 그게 또 계속 가다 보니까 뭐 별거 없는데?
이렇게 가야지. 처음부터 어렵게 탁 하면 벌써 몸이 경직돼 가지고 어 뭐야 이거 너무 어려운데 이렇게 되니까 부담스러우니까 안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제 조금씩 조금씩 그냥 계속 전진해서 가는 거야. 자, 이번에 그냥 굉장히 자신 있게 이건 아무것도 아니다.
네. 저는 감사합니다. 너무나도.
음, 지금 자신감이 있네. 그렇게 별거 아무것도 잘하려고 하지 마. 절대. 어, 뭐 이렇게 잘 쳐야지 이런 생각을 아예 하지도 말고 그냥 샥. 어. 회전은 정확하게 주고 회전 흔들리지 않게. 어, 끄트머리 줄수록 내가 이제 정교해지는 거야. 어, 이 끄트머리 줘. 삑사리 나도 돼. 왜냐면 그, 그게 돌리는 것도 나중에 같이 고쳐지는 거야. 계속 나도 모르게 돌리게 되고 누구나 다 돌려 조금씩은. 근데 이제 내가 맥시멈을 주고 치는 사람이면 돌리는 게 이제 덜해져. 어. 어, 지금도 힘 더 빼, 뒤에. 완전히 빼. 뒤에. 얘가 이 뒤에서는 하는 일이 하나도 없어야 돼. 왜 그러냐면 뒤에서 이렇게 해봐야 결국은 내가 힘을 준 거야. 뒤에서 하는 일은 이게 아니고, 야, 들어왔어? 슉! 이걸로 이게 더 힘이 좋은 거야. 이렇게, 이렇게 가볍게 지나가는 게, 여기 이렇게 끌고 가는 게 아니라 슉 들어가는 게.
네.
음. 음. 그래서 어, 아, 치긴 쳤는데 뭔가, 뭔가 잘못됐어. 근데 그게 이 정도는 돼야 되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지? 그렇지 않으면 이제 오, 뽕뽕 굴러가는데 공을 이- 공이 스타트부터 쫙 벌써 힘이 있는데 이렇게 되는 거고, 지금처럼 치면 어, 아, 뭔가 잘 친 것 같진 않은데 그래도 여기는 와야 돼. 음.